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뭐냐면 어, 여러가지 재해들로부터 건물을 지어서 살아남아요 라는 게임이에요. 이거랑 비슷한 게임이 어, 괴물이 나타나서 그 괴물들을 피해서 집을 짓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이번에는 괴물도 나오고 자연재해도 나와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한 사십 초 대략 남았거든요. 건물을 지어가지고 어, 자연재해를 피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벽돌로 이렇게 틀을 만들어. 틀을 만들고 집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집을 이렇게 집을 어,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만드는 게 좋은 건가 모르겠네. 일단은 좀 높게 만들자. 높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지붕 달린 것처럼 그런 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플라잉 소드? 날아다니는 검이요? 이거 뭔가 위험한데? 이거 뭔가 실내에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잠깐만, 브릭이 어디 갔어? 뭐지? 헉? 아, 뭐야! 플라잉 소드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뭔데? 여러분 진짜 말 그대로 날아다니는 검이 저희 집을 막 다 찌르고 있어요. 저게 찔리면 정말 정말 아플 것 같아요, 여러분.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어, 검, 검이 여기 껴버렸어. <laughs> 야, 저리 가라고. 너네 왜 우리 집, 어? 아! 아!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아, 여러분 죽었어요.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아니, 왜 죽었지? 저거 벽돌 올리는데, 어, 이게 이렇게 제한, 저한테 이렇게 딱 벽돌을 누르니까 제가 튕겨져 나갔나봐요. 아니, 이럴 수가? 가자! 다시 집을 짓자! 예쁜 집을 지어야 해. 자, 다음. 아, 맞아. 여기 계단 같은 거 하나 만들어야겠다. 계단 같은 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계단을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주세요. 이쪽에도 올라올 수 있게끔 이렇게 계단 만들어주고, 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양쪽으로, 어, 어디로 떨어지든 바로바로 올라올 수 있게끔 계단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여기는 이렇게 만들면 되겠고, 자, 여기는 이번엔 뭐야? 이번에는 무슨 재난이지?
자, 이번에 여기도 이렇게. 어? 라이징. 헉! 차오르는 용암이래요, 여러분. 용암이 차오르는 거면 높이 지어야 할 것 같은데. 아! 잘못 눌렀다. 높이, 어! 여러분! 용암이! 용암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 여기 우리 집인데 여기 왜 용암이 차고 있어? 망했다. 빨리 용암, 용암 올려야 돼. 어머? 여기 뚫고 나와? 어, 망했다. 아! 아, 아, 뭐야? 와, 용암이 이렇게 높이 올라온다고? 헐, 이거 뭐야? 와, 다 잠겼어요, 여러분. 아니, 이거는 어떻게 살아남아? <laughs> 와, 지금 어떤 친구가 있거든요? Wandering Moon, 궁금한 달 이라는 친구 포인트가 만 육천칠백사십에 서바이버 생존수가 백칠십팔이에요. 와, 이거 진짜 많이 했나봐. 와, 대박이네. 백칠십팔 번이나 이걸 생존을 했다고? 그러면은 더 많이 생존한 것보다 더 많이 게임을 플레이하지 않았을까? 이 친구도 죽었나 보다. 어, 이 친구 뭐야? 여기 있는 이 친구 어떻게 살아남은 거지? 아니네. 하늘에 떠있네. 뭐야? 아, 이거 높게 지어야겠다. 높게 지어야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높게 짓자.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좀 예, 예쁘게 꾸미는 것보다는, 어, 생존을 하기 <laughs> 위해서 집을 실용적으로 짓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이건 뭐야? 이번엔 뭐지? 왜 갑자기 모래로 바뀌었지? 사막으로 바뀌었거든요, 여러분? 갑자기 왜 사막으로 바뀐 거야? 자, 좀 높이 쌓아야 돼요. 아까처럼 또 용암이 나타나면은 저는 또 죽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층층으로 해서 최대한 높이 올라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뭐야? 아이스 좀비래요. 얼음 좀비래요, 여러분. 이번에는 좀비가 나타나나 봐요. 헉? 어머나? 잠깐만. 아, 아, 잘못했다. 이거 브릭이, 브릭을 여기다 해주고, 와! 여러분, 아이스 좀비예요. 와, 진짜 아이스 좀비잖아. 어, 친구가 저희 집에, 아! 친구가 살고 싶어서 저희 집에 달려왔지만 결국 하늘나라로 가버렸어요. <laughs> 여러분, 아이스 좀비예요. 와, 몸에서 한기가 그냥 뿜어져 나오고 있어요. 오, 저 왜, 왜 아이스 좀비가 됐을까요, 여러분? 누가 저런 무시무시한 좀비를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자, 대충 이렇게 만들어 봤거든요, 여러분. 음, 이거를 좀 지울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워서 진짜 계단처럼. 어때요, 여러분? 계단 같죠? 예! 생존을 했어요. 와, 폭죽이 터지고 막 레벨업이 올랐네요, 여러분. 와, 나 레벨업 했어. 와, 나 포인트 오백사십 있네? 와, 포인트로 뭐 이렇게 뭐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어, 생존한 거에 따라서도 이렇게 생존 개수에 따라서도 뭐 제트팩을 얻을 수도 있고, 뭐야, 오토바이도 <laughs> 얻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를 얻을 수 있네요. 나는 지금 사백오십 원이니까, 어, 지금 뭐 음료수 아니면은 치즈버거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필요 없다. <laughs> 솔직히 이건 필요 없지 않나요, 여러분? 아니다, 음료수 하나 살까? 음료수 하나 사자. 예! 여러분, 음료수를 샀는데 음료수를 사도 포인트가 줄어들질 않네요. 예! 음료수 먹자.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어, 왜 안 먹어지지? 호로록. 이상하구만. 음료수가 왜 안 먹어지는 거지? 이거 불량품인데요? 이거 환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Raining? Raining 테트리스라고요? 테트리스가 떨어진다고요? 아니, 이거는 실내로 들어가야 좋은 거 아니야? 어, 망했다. 까! 여러분! 테트리스가! 헐, 대박이야! 테트리스가 저렇게 떨어진다고? 집. 여기 마개를 하나 만들어야겠어. 마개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 숨어 있으면 돼요, <laughs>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마개를 만들어 놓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숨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숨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테트리스가 떨어져도 괜찮지 않을까요, 여러분? 와, 왕따 심하네요, 여러분. 근데 왜 테트리스가 다 똑같이 생긴 거지? 와, 와, 바로 내 옆에 떨어졌어. 대박이야. 오, 아니, 내 주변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었다고? 대박이야, 여러분. 왕 테트리스가 마구마구 비처럼 쏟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뭐 테트리스가 왜 다 이렇게 일자로 서있지? 약간 그거 같다. 모아이 석상 같아. <laughs> 예, 여러분, 생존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어? 네, 네온 레드? 어, 이런 것도 있구나. 아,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일단은 삭제를 해봐. 삭제를 하고 삭제한 다음에, 어, 여기다가 집을 만드는 거야. 여기다가 잉, 음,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쌓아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쌓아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그 다음 재난은 뭘까? 자이언트 눕이라고요? 거대한 눕이요? 헉! 여러분? 저거 저 피할 수 있을까요? 나한테 오는데? 여러분? 저 무섭거든요? 아, 어떡해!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나한테, 아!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집이 있어도 안 되잖아. 대박이야. 여러분 살려주세요. <laughs> 이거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 걸렸어, 걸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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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제발. 제발 거기 있어. 제발 거기 가만히 있어. 무서워, 나. <laughs> 무서워. 이거 뭔데? 여러분, 저렇게 거대한 눕이 나타난다니. 이건 말도 안 돼요. 그러면 집을 지으면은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이거? 이거 집 빨리 지어야겠네? 집을 빨리 지어야겠어. 잠깐만, 이거를, 아니야, 지금 이거 삭제하면은 큰일 나. 삭제하면 내가 죽거든요? 그러면 집을, 어, 사라졌다. 와, 대박이야. 뭐 저렇게 거대한 눕이 나타날 줄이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그 다음번에 뭐가 나타날지 모른다고. 너무나 무섭다고. 자, 여기를, 아, 잘못했다. 이거 삭제하고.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를 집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공중집을 만들어서 공중집을 마-, 만들 거예요. 공중집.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서 좀 널찍하게 만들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은 눕이 오지 못하지 않을까요? 아, 근데 뭔가, 아, 뭔가 불안하기도 하고 더 높게 지어야 되나? 아, 아, 잘못했다. 말고 아닌가? 릭 로리요? 릭 로리 뭐지? 릭 로리 뭐야? 삭제! 삭제하고 이제, 어, 이거는 뭐야? 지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지? 아, 지붕이다. 이거 지붕이야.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문을 여기를 뚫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뚫어서 이렇게 하면은 집이에요, 여러분. 릭 롤이 뭐야? 저건가? 저게 사람인가? 뭐야? 저게 릭 롤이라고? 저게 뭔데? 나도 볼래. 야! 너 뭐야? 너 무슨 괴물이야? 무슨 뭐, 뭐 클럽 다녀왔니? <laughs> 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저 친구가 도대체 정체가 뭐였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 뭘까요? 무슨 야광봉 같은 걸 막 휘두르고 다니는데 어, 클럽을 다녀온 것 같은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들어가서 집을 더 높게 만들자. 아, 여기를 바깥에를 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어, 브릭을 여기다가 이렇게, 왜냐면 여기 안에 있으면 다 시야가 가려지기 때문에 되게 안 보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시야도 좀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여기 막아야 되지. 여기 막아야 되잖아. 여기를 막아야지 괴물이 못 들어오지 않을까? 소우 좀비요? 소우, 어, 뭐야? 뭔데? 갑자기 태양이 뜨네? 뭐야 저게? 소우 좀비라고 했더니만 뭐 이상하게 생긴 좀비가. 저게 뭐야? 헉! 아니, 톱니랄을 들고 다니는 나쁜 좀비예요, 여러분. 아니, 소우 좀비라고 했더니만 그 영화 소우 아세요? 그거 되게 여러분들은 보지 마세요. 그거 잔인한데 그 영화가 거기서 되게 잔인한 그런 장면이 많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톱날로 막 이렇게 사람들을 막 해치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런 거를 어, 묘사한 그런 좀비인 것 같아요. 아, 저런 좀비는 다 없어져야 돼요, 여러분. 정말. 천장을 뭘로 막지? 이걸로 막, 막아야 되나? 테트리스 같은 거 떨어지면 안 부서지겠죠? 저희 집? 어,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어? 어, 껴버렸어. 껴버렸어. 어, 뭐야. 어, 갑자기 바닥이 마루 바닥으로 바뀌어버렸어요. <laughs> 이거 뭐야. 갑자기 왜 마루 바닥으로 바뀌었지?
예, 여러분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제 집 <laughs> 계단집. <laughs> 어때요 여러분, 계단집? 이번에는 무슨 재난이 올 것인가? 자, 여기에서 아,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잖아. 아니야, 이렇게 하면 보여. 이렇게 하면 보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바닥을 한 번 더 깔으면 잘 보이잖아. 오, 그러네. 바닥을 이렇게 깔아. 바닥을 이렇게 깔아서, 아이, 어디 갔어? 불이. 이렇게 해서 하면은 더 잘 보이겠죠, 여러분? Meteor shower라고요? 이번에는 meteor가 떨어진대요, 여러분. 요 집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번에는 자연재해가 오... <gasps> 여러분! 왕따시만한 meteor가 마구마구 떨어지고 있어요. 오. 여기서 나가면 안 된다고. 여기서 나가면 안 돼. 잠깐만. 여기에다가 어, 천막을 치는 거야, 이렇게. 여기에다가 천막을 쳐. 그러면 나를 못 때리지 않을까? 오! 오, 내 근처에 완전, 우와, 씨. 바로 옆에 떨어졌잖아. 무서워. 무서워. 내 천막, 천막 안에 있으면 괜찮을 거야. 여기까지는 그래도 세이프 존이거든요. 안전한 존이라서 괜찮을 거예요, 여러분. 와, 이거 강 운석인데, 여러분. 크기가 운석만 해요. 다른 친구들은 잘 살아남고 있나? 다른 친구들은 뭐 하는 거지? 다른 친구들은 왜 건물을 안 만드는 거야? <laughs> 다 어디 갔어? <laughs> 오, 여러분 살아남았어요. 예, 살아남았다. 예, 폭죽 완전 예쁘다. 레벨업. 어, 레벨업 했잖아. 그 다음에 또 뭐 아이템 살 수 있나? 그 다음에 에픽 소스. 아, 근데 이거 안 먹어지잖아. 이거 안 먹어져. 그거, 이거 그냥 장식품인가 봐요, 여러분. 원래 이게 먹어져서 이렇게 부-, 머리에서 불이 나서 후 불나가지고 후 이렇게 막 뱅글뱅글 돌아야 되거든요. 근데 안 돼. 이것도 막 이렇게 막 마셔야 되는데 먹어지지가 않아요. 이상하네. 왜 안 되는 걸까? 아무래도 버그가 걸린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아니, 친구들은 다 뭐 하는 거지? 어? 그러고 보니 거대한 방에 갇혀있는 거였어요, 여러분. 지금 보니까 거대한 방이네. 여기 왕문이 있고 여기 창문이 있어요. 그리고 벽이 완전 높거든요. 푸딩제리가 완전, 아, 친구도 움직인다. 완전 큰 방에 갇혀있던 거였어요. 지금 보니까는. 이번에는 떨어지는 폭탄이래요, 여러분. 설마 내 집 부시는 거 아니겠지? 무서운데? 친구야! 친구야, 너 왜 집도 안 만들고 돌아다녀? 여기 무서운 곳이라고. 친구 어디 어디 가는 거지? 친구야! 어디 가는 거야? 저 친구 어디 가는 거지? 오, 제가 만든 멋진 집 덕분에 지금 생존을 아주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 내 집 아주 만족스러워. 이렇게 전망도 잘 보이고 집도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앞에 천막도 있고 계단식이어서 아무 때나 막 올라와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gasps> 우릉쾅쾅 우릉쾅쾅. <laughs> 뭐야. 폭탄이 다 끝나버렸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해본 게임은 요상하게 생겼지만 그래도 실용적인 안전한 멋진 집이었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저는 무시무시한 자연재해로부터 생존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